지금 한혜라는 수아 살아있다는 차기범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정말 애가 타는 심정이었는데요. 지난 25년간 단 하루도 잊은 적 없는 이름이었습니다. 3일 뒤에 데리러 오겠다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그날의 사고로 모든 것이 뒤엉켜버린 채 잃어버린 딸. 그 딸이 살아있다는 말은 한혜라에게 분명 구원이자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을 붙잡기도 전에 차기범은 진태석 회장 살아있는 한 절대 안 된다며 완강하게 선을 그었죠. 왜 무엇 때문에 진태석을 이유로 드는 걸까요? 게다가 조미양이 정원이는 내가 입양한 딸이다라고 말했던 게 자꾸만 마음에 걸렸습니다. 수아, 그리고 차정원. 이 두 이름이 한혜라의 머릿속을 쇠사슬처럼 맴돌고 있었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며느리 주영채는 요즘 영문도 모르게 날이 서서 사사건건 한혜라의 속을 긁어대니 그것대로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혜라의 부회장실로 정말 기가 막힌 인물이 찾아온 겁니다. 한혜라가 지금 세상에서 가장 껄끄러워하는 이름, 바로 차정원이었습니다. 한혜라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한혜라에게 차정원은 자기 며느리 주영채 행세를 하고 다니면서 며느리를 괴롭혔던 정말 이상하고 뻔뻔한 아이였죠. 심지어 얼마 전엔 건양 패션 디자이너로 채용해달라며 황당한 요구까지 했습니다. 그런 뻔뻔한 애가 무슨 낯짝으로 또 여길 찾아온단 말인가요? 내가 감히 여길 어디라고 찾아와. 한혜라는 당장 비서를 불러서 이 여자를 끌어내라고 소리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영채는 작정을 하고 왔습니다. 공난숙을 통해서 한혜라가 차수아라는 잃어버린 딸을 애타게 찾고 있다는 정보를 이미 손에 넣었거든요. 게다가 결정적으로 차기범의 집에 며칠 머물면서 조미향과 차기범이 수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엿들은 겁니다. 수아라는 이름, 그리고 7살 때 엄마가 떠났다는 그 조각조각의 정보들. 주영채는 이 정보들을 조합해서 한혜라가 바로 그 차수아의 엄마라는 무서운 결론에 도달한 거죠. 주영채는 이 모든 걸 이용해서 한혜라의 애타는 모성을 건드려볼 작정이었던 겁니다. 주영채는 한혜라의 살벌한 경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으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부회장님, 저 실은 부회장님만 보면 자꾸 저희 엄마 생각이 나서요. 한혜라는 어이가 없어서 콧방귀를 꼈습니다. 엄마, 지금 그 말하러 여기까지 온 거야? 내 며느리 괴롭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서 이젠 나한테까지 와서. 주영채는 한혜라의 독서를 정면으로 받으면서도 더 처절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절 버리고 떠난 제 친엄마요. 이 말에도 한혜라는 눈 하나 깜짝 안 했죠. 그래서 그 불쌍한 사연 팔아서 또 뭘 어쩌려고? 바로 그때 주영채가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제가 7살 때였어요. 금방 다시 온다고, 꼭 다시 데리러 온다고 하셨는데 7살. 그 말이 나오는 순간 한혜라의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두 개의 이름, 수아와 차정원, 그리고 7살. 이 모든 조각들이 한혜라의 머릿속에서 끔찍한 그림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말도 안 돼. 그런데 조미양이 입양한 애가 차정원이라고 했어. 그렇다면 이 뻔뻔한 아이가, 내 며느리 주영채를 괴롭히던 이 아이가 내 딸, 수아, 일리가 없어. 주영채는 한혜라의 눈빛이 경멸에서 끔찍한 혼란으로 그리고 공포로 바뀌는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걸려들었어. 주영채는 더 절절하게 매달렸습니다. 부회장님을 뵌 순간 알았어요. 우리 엄마도 부회장님처럼 이렇게 멋진 분이셨을 거라고. 저도 엄마가 너무 그리워요. 주영채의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딸을 잃어버린 죄책감에 시달리던 한혜라는 이 아이가 정말 혹시, 정말 혹시 내 딸 수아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 앞에서 이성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너 지금 무슨... 주영채는 됐다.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눈물을 닦으며 본론을 꺼냈죠. 부회장님, 저 사실 디자인 공부를 전공했어요. 그게 제가 유일하게 잘하는 일이에요. 부회장님이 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아요. 하지만 정말 기회가 필요해서 그래요.
혹시 저에게 기회를 주실 순 없을까요? 그 간절한 눈빛에 한혜라는 이 끔찍하게만 보였던 아이가 어쩌면 자기 딸 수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성을 붙잡았죠. 만약 이 아이가 정말 수아라면 자신은 딸을 몰라보고 경멸했던 비정한 엄마가 되는 것이고, 아니라면 이 아이의 연극에 놀아나는 멍청한 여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쪽이든 끔찍했습니다. 오늘은 돌아가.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로 찾아오지 마. 한혜라는 차갑게 말하며 주영채를 돌려보냈습니다. 주영채가 돌아가고 사무실에 홀로 남은 한혜라는 한참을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다리가 풀려 일어설 수조차 없었죠. 7살, 차정원. 두 단어가 망치처럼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저 아이가, 저 뻔뻔한 아이가 내 딸 수아란 말이야? 아니야, 아니어야 해. 머리가 깨질 것 같았습니다. 한혜라는 당장 비서를 불렀습니다. 안 되겠어. 지금 당장 차기범, 조미양, 그리고 차정원, 샅샅이 뒤져. 저 아이가 조미양에게 입양된 게 맞는지 당장 알아내. 한혜라의 눈빛이 딸을 찾겠다는 간절함과 함께 끔찍한 진실을 마주할지도 모른다는 공포로 뒤섞여 있었습니다. 오빠, 나 어떡해. 그야말로 스카이 퀘스천. 사무실에 조용하던 공기를 찢어버리는 아주 절박하고 처절한 울음소리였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서류를 보던 주하늘은 심장이 쿵 떨어지는 기분으로 고개를 들었는데요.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선 건 눈물과 술로 얼굴이 엉망이 된 진샘이었습니다. 그녀는 비싼 핸드백을 바닥에 그냥 내동댕이 치면서 완전히 풀린 눈으로 주하늘을 붙잡았습니다. 평소에 그 도도하고 구김살 하나 없던 건양가 막내딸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죠. 샘이야, 너 이게 무슨 꼴이야? 술 마셨어? 주하늘이 놀라서 다가가자 진샘이는 그의 가슴을 퍽퍽 치면서 오열을 했습니다. 오빠, 나 어떡해. 우리 엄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주하늘은 순간 멈칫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진정하고 말해봐. 한 부회장님이 뭘 하셔? 진세미는 고개를 거칠게 저으면서 횡설수설했습니다. 딸이 또 있대. 내가 다 들었어. 나한테 어떻게 이래? 주하늘은 그 자리에 못 박힌 듯이 굳어버렸습니다. 딸이 또 있다고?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한혜라 부회장에게 숨겨진 딸이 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찰나 진세미는 그대로 중심을 잃고 주하늘의 품으로 쓰러졌습니다. 자신이 짝사랑하는 주하늘에게 어떻게든 위로받고 싶다는 본능, 그리고 엄마에게 받은 배신감에 대한 절망이 뒤섞여 그녀를 덮친 겁니다. 주하늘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왜 하필 이 알 수 없는 폭탄을 안고 자신에게 온 걸까요? 그는 쓰러진 진세미를 흔들어 깨워봤지만 이미 깊은 잠에 빠진 듯 미동도 없었습니다. 주하늘은 어쩔 수 없이 진세미를 등에 업었습니다. 건양가 현관문이 열리고 주하늘이 진세미를 업은 채 거실로 들어섰을 때 거실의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진태석은 놀란 표정이었고 차정원은 경악으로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반응을 보인 건 한혜라 부회장이었습니다. 그녀는 주하늘 등에 업힌 진세미가 딸이 또 있대 라며 잠꼬대처럼 중얼거리는 것을 똑똑히 들었습니다. 한혜라의 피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저 애가 알았어. 자신의 딸 진세미가 하필이면 공난숙의 양아들인 주하늘에게 업혀 자신의 비밀을 중얼거리고 있었으니까요. 차정원 역시 그 잠꼬대를 듣고 사색이 되었습니다. 아가씨가 알았어? 모두가 경악과 당혹감이 뒤섞인 눈으로 두 사람을 쳐다보는 그 순간 정적을 깬 건 주하늘이었습니다. 그는 이 상황을 빨리 정리해야겠다고 판단했죠. 진세미를 사용인들에게 넘긴 주하늘은 애써 침착한 얼굴로 차정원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덤덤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채야, 오랜만에 봤는데 오빠가 할 말이 좀 있어. 잠깐 얘기 좀 할까? 차정원은 주하늘을 서재로 안내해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자마자 주하늘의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너 괜찮은 거야? 차정원이 불안한 눈으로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 아가씨가 무슨 말했어?
아까 세미가 한 말, 그냥 한 말이 아닐 수도 있어. 주하늘은 차정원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혜라 부회장한테 딸이 또 있다고 했어. 너 혹시 뭐 하는 거 있어? 그냥 술김에 한 소리치곤 너무 구체적이었어. 차정원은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가씨가 정말 알아버렸어. 온몸에 피가 빠져나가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주하늘에게조차 자신의 진짜 복수 계획을, 한혜라가 자신의 생모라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차정원은 필사적으로 표정을 감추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몰라. 나도. 그게 무슨 소리야. 처음 듣는 얘긴데. 그냥 술주정이겠지. 그녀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주하늘은 그런 차정원을 의심스럽게 바라봤지만 더는 캐묻지 않았습니다. 그런가. 하지만 조심해. 뭔가 심상치가 않아. 주하늘은 그저 그녀가 다칠까봐 걱정될 뿐이었습니다. 한편 거실에서는 진태석과 한혜라 사이에 냉랭한 기류가 흘렀습니다. 진태석이 찻잔을 내려놓으며 넌지시 말했습니다. 당신 아까 그 주대표라는 친구 말이야. 진태석은 주하늘의 침착한 태도가 꽤 마음에 든 눈치였습니다. 세미가 주하늘한테 관심이 많지. 주하늘 정도면 세미 짝으로 나쁘지 않아. 공난숙 회장 아들이라지만 본인 능력도 출중하고. 진태석은 공난숙의 더 크라운 캐피털과의 관계까지 고려한 철저히 계산된 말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한혜라는 반발했습니다. 안 돼요. 그 집안하고는 주영채 하나로 충분해요. 공난숙 회장, 보통 여자가 아니에요. 그런 집안과 사돈을 또 맺겠다니요. 한혜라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다음 날 숙취로 깨질 듯한 머리를 부여잡고 일어난 진세미는 지난밤의 일이 단편적으로만 기억났습니다. 술을 많이 마셨던 일, 그리고 주하늘의 사무실. 진세미는 이불을 걷어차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미쳤어, 진세미. 하지만 곧 창피함보다는 어제 자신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어준 주하늘에게 고마움이 앞섰죠. 진세미는 예고도 없이 스카이 퀘스천 사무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화려한 꽃다발을 들고서 말이죠. 저기, 오빠, 나 어제 혹시 실수한 거 없어?
진세미가 주하늘의 눈치를 보며 물었습니다. 주하늘은 그녀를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기억 안 나? 아, 그냥 너무 속상해서. 내가 원래 술 마시면 좀. 근데 나 무슨 말 안 했어? 막 헛소리 같은 거. 진세미는 불안한 듯 물었지만 다행히 그 비밀에 대해서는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헛소리 많이 했지. 다시는 술 마시지 마. 주하늘이 일부러 무뚝뚝하게 말하는데 바로 그때 사무실 문이 열렸습니다. 어머, 이게 누구야? 사돈 아가씨 아니야? 우리 주 대표랑 아침부터 데이트야? 공난숙 회장이었습니다. 공난숙은 진세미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재미있다는 듯 웃었습니다. 주 대표, 손님 대접이 너무 소홀한 거 아니야? 건양가 아가씨가 꽃까지 사들고 왔는데. 공난숙의 말에 진세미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어제 신세 진 게 있어서. 그날 저녁 자신의 사무실로 돌아온 공난숙은 낮에 있었던 일을 떠올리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진세미가 두고 간 꽃다발, 당황하던 주하늘, 그리고 얼굴을 붉히던 진세미의 모습. 공난숙은 새로운 퍼즐 조각을 맞춘 듯 했습니다. 진세미가 주하늘을. 가만있자. 진세훈은 가짜 주영채한테, 진세미는 진짜 주하늘한테. 이거야말로 완벽한 그림이잖아. 건양가의 두 기둥이 모두 내 손아귀에 들어올 수도 있겠어. 역시 하늘은 공난숙 편이라니까. 그녀의 눈이 탐욕으로 번뜩였습니다. 건양가를 통째로 삼킬 새로운 판이 짜여지고 있었습니다. 야, 차정원. 너 혹시 7살에 뭐 특별한 사연이라도 있어? 일부러 약속 시간보다 한참 늦게 나타난 진짜 주영채가 다리를 꼬고 앉아 턱을 괸 채 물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장난감을 발견한 아이 같은 얄밉기 짝이 없는 표정이었죠. 차정원의 심장이 쿵 하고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어젯밤 주하늘을 통해 진세미가 엄마에게 또 다른 딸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얘기를 듣고 밤새 잠을 설친 차정원이었는데요. 7살은 바로 한혜라에게 버려진 나이였어요. 이젠 주영채까지 그 비밀을 눈치채고 있는 겁니다. 차정원은 애써 태연한 척 찻잔을 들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 쌀쌀맞긴. 주영채가 깔깔 웃었습니다. 내가 말이야, 며칠 전에 건양그룹에 갔다가 내 시어머니를 만났거든. 주영채는 일부러 차정원의 속을 긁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내가 그냥 좀 떠봤어. 뭘? 차정원이 찻잔을 들다 멈칫했습니다. 주영채는 그 반응이 재밌다는 듯 테이블 위로 몸을 숙이며 속삭였죠. 그냥 부회장님은 왠지 낯설지가 않아요. 꼭 제가 7살 때 절 버리고 떠난 우리 엄마 같아요. 이랬지. 어때? 연기 좀 하지 않아? 주영채가 신이 나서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차정원의 등 뒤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미쳤어. 주영채가 하필 그 말을. 와. 근데 차정원, 너 그 여자 반응 봤어야 돼. 주영채가 손뼉을 치며 웃었습니다. 그 얼음장 같던 여자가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는 거야. 손을 막 부들부들 떠는데 찻잔 떨어뜨리는 줄 알았잖아. 완전 대박이었어. 7살에 떠난 엄마라는 말에 아주 제대로 꽂혔나 봐. 주영채는 그저 한혜라의 약점을 잡았다는 사실이 즐거워 죽겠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근데 말이야. 주영채의 눈이 가늘어졌습니다. 그때 그 여자 반응이 꼭 지금 내 표정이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너 뭐 찔리는 거 있어? 주영채가 차정원의 눈을 뚫어져라 쳐다봤습니다. 들켰나? 아니야. 아직이야. 차정원은 이 자리를 빨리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불안감을 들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시시한 소리. 차정원은 찻잔을 탁 소리나게 내려놓았습니다. 그런 시시한 얘기하려고 부른 거면 나 먼저 일어설게. 그 말에 오히려 주영채가 표정을 구겼습니다. 재수 없어. 근데 진짜 찔리는 거 없어? 차정원은 대답 대신 싸늘한 미소만 남기고 카페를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핸드백을 쥔 채 분노가 아닌 공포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떡하지? 진세미에 이어서 주영채까지. 그녀가 미친 듯이 택시를 타고 향한 곳은 건양가가 아닌 그녀의 유일한 피난처인 집이었습니다. 문을 열자 조미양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그녀를 맞이했죠. 아이고, 정원아. 네가 이 시간에 무슨 일이고? 조미양은 차정원이 가짜 주영채로 살며 한혜라에게 복수하려는 그 위험한 계획을 모두 알고 있었기에 그녀의 갑작스러운 방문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엄마. 차정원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건양가에서는 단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나약한 모습이었죠. 와 그러는데, 무슨 일인데, 얼굴이 와 이리 하얗게 질린 너.
조미양이 차정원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차정원은 현관에 선 채로 조미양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공포와 독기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엄마, 나 곧 들킬 것 같아. 뭐? 뭐라고? 들키다니. 그게 무슨 소리고. 조미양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주영채가 나인 척하면서 7살에 떠난 엄마 얘기를 한혜라한테 했대. 근데 그 여자가 무너졌대. 내가 차수아라는 거 들키는 건 시간 문제 같아. 어떡해, 엄마. 차정원이 조미양의 품에 무너지듯 기댔습니다. 조미양은 그런 차정원을 끌어안으며 함께 울부짖었습니다. 아이고 맙소사. 정원아. 그럼 웃자노. 복수가 다 뭐고. 당장 그 집에서 나와야지. 어? 그러다 네가 다친다. 조미양이 딸을 떼어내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차정원의 눈빛이 다시 얼음장처럼 차갑게 변했습니다. 아니, 이대로는 못 나와. 정원아, 곧 내가 누군지 알게 될 거야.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상관없어. 차정원이 조미양을 밀어내고 똑바로 섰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다시 도끼가 어렸습니다. 그 여자, 한혜라. 내가 들킬 때까지, 내 정체가 만천하에 드러날 때까지 피눈물 흘리며 후회하게 해줄 거야. 내가 그 여자가 버린 딸 차수아라는 걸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가장 처절하게 알게 해줄 거야. 조미양은 그런 딸의 모습에 복수가 아닌 파멸을 보는 것 같아 그저 가슴을 치며 울었습니다. 정원아, 네 지금 무섭다. 네 그러다 진짜 큰일 난다. 복수의 칼날이 이제는 자신의 목을 겨누고 있다는 공포 속에서 더욱 날카롭게 벼려지고 있었습니다. 한편 건양그룹 회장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의 공기는 문틈으로도 새어나올 것처럼 아주 무거웠는데요. 그 안에서는 진태석과 공난숙이 숨막히는 대치를 이어가고 있었죠. 이례적인 공난숙의 방문에 진태석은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찻잔을 내어왔지만 두 사람 다 차에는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을 먼저 깬 건 역시 공난숙이었습니다. 그녀는 소파에서 일어나 진태석의 책상 앞으로 맹수처럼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슬슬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말이야. 공난숙의 목소리는 낮고 차가웠습니다.
진태석이 굳은 얼굴로 공난숙을 봤죠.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공난숙은 진태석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아주 날카로운 칼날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수아 누군지 알지, 진 회장은? 그 이름, 차수아, 한혜라의 딸. 25년 전 자신들의 추악한 공모의 시작점이자 끝이었던 그 이름이었습니다. 진태석은 쥐고 있던 펜을 탁 소리나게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상황이 올 줄 알았다는 듯, 혹은 공난숙의 정보력을 비웃는 듯 감탄하듯 고개를 끄덕였죠. 역시 공난숙이야. 귀신은 못 속인다니까. 공난숙은 진태석의 그 여유로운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듯 책상을 손가락으로 툭툭 쳤습니다. 그리고는 진태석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며 귓속말에 가까울 정도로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서늘한 협박이 담겨 있었죠. 우리 둘 사이에 비밀로 묻어야지. 영원히. 그녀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그 영원히 묻어야 하는 비밀. 그건 바로 25년 전 모든 비극이 시작된 그날의 진실이었습니다. 25년 전 공난숙이 주하늘의 아버지를 살해하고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었던 공난숙은 진태석에게 접근해 협박에 가까운 도움을 요청했죠. 그리고 진태석은 이걸 첫사랑 한혜라를 차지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한 겁니다. 두 사람은 공모를 한 거죠. 공난숙의 살인죄를 당시 한혜라의 남편이었던 차기범에게 완벽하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렇게 차기범은 하루아침에 살인자가 되어 감옥에 갔고 한혜라는 살인자의 아내라는 굴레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차기범이 감옥에 들어간 후 한혜라는 진태석에게 가려고 했지만 죄책감 때문에 괴로워하다가 다시 돌아가겠다고, 즉 진태석을 떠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바로 그때 진태석이 더 무서운 짓을 한 겁니다. 한혜라가 자신에게서 돌아가지 못하도록 일부러 한혜라가 탄 차에 사고를 낸 거죠. 그렇게 한혜라는 빗길 차 사고로 진태석의 곁에 묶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가가 돌아오려 하고 있었습니다. 25년 동안 봉인된 진실은 더 이상 잠들지 않았고 그들의 발밑에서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금이 가기 시작했죠. 공난숙의 입가에 떠오른 미묘한 미소와 진태석의 굳어진 손끝이 동시에 떨렸습니다. 그건 마치 누가 먼저 무너질지 서로를 시험하는 마지막 게임의 시작 같았습니다.